한글 문해력을 위한 Korean Word Power 한자 공부의 왕도 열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첫 번째 한자는 장자가 되겠습니다. 길다 그런 뜻으로 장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오래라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옆으로 하나를 그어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살짝 내려 긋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약간 짧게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어 약간 길게 수평으로 하나를 더 그어주고, 그 다음에 어 이 위, 위에 수직선하고 거의 일직선으로 밑으로 내려준 다음에 삐쳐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내려 점을 찍고 어 다시 어 곡선으로 내려서 그어줍니다. 하면 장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긋고 수직으로 내려 긋고 가운데 두 개를 약간 짧게, 그리고 좀 길게 수평으로 하나를 더 그어주고 다시 내려그은 다음에 위로 삐쳐서 올리고 삐쳐서 내리면서 점을 찍고 다시 곡선으로 옆으로 약간 완만하게 선을 그어줍니다. 하면 장, 길다 라는 의미의 장이 되겠습니다. 또는 오랜 시간 동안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해서 장자가 되겠습니다. 예쁘게 쓴다는 생각을 부담을 전혀 갖지 마시고 어, 선생님하고 함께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익힐 수가 있다. 그럼 장자가 들어가는 한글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거리, 어, 물리적인, 어, 물리적인 거리, 어, 두 장소, 두 물건, 두 사람, 이런 어쨌든 오브젝트가 두 개가 있을 때 그 사이의 물리적인 거리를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어, 긴 거리다 라는 거고, 여기서 길다 라고 롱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길다라는 의미보다는 뭔가와 비교해 볼 때 좀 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시내 전화보다는 시위 전화가 더 먼 거리다 라는 의미로 시위 전화를 long distance telephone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역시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도 어, 시작하는 시점과 종료하는 시점 사이의 경과된 시간의 길이를 얘기하는데 이것도 상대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장신 그러면 키가 크다 그런 뜻입니다. 통상 한국인을 중심으로 할 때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이상이 되면 어, 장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어, 특히 이제 중국을 중심으로 한 고대 그 영웅들의 키는 어, 일반적으로 어, 이 미터가 대부분 넘습니다. 그래서 어, 뭐 심한 경우에는 한 이 미터 칠십 정도까지 예, 나타나는 그런 걸 볼 수 있고요. 장문이라고 하는 것은 글을 썼는데 그 글의 길이가 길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선 소설이라든지 어, 통상적으로 이런 데 쓰는 것보다는 에세이라든지 또는 편지, 특히 편지를 중심으로 해서 긴 문장을 썼다라고 할 때 장문의 편지를 쓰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한다. 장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원래 긴 음, 어떤 그 비트라든지 이런 것이 긴 것, 그리고 어, 단은 짧은 것을 뜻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짧고 길고의 이 간격이라든지 또는 어떤 어, 그 타격하는 그 시간의 길이가 길다 짧다 이런 의미인데 어, 실제로 이 말은 어디에 쓰이냐면 아, 리듬에 쓰인다. 그래서 그 음의 삼 요소인 어, 화음하고 고저와 장단 중에서 그 리듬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장대하다라고 하는 것은 길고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어, 열차가 장대 열차다. 그러면은 어, 보통 어, 열량, 그러니까 객차로 볼 때 화물차는 뭐 오십 량 이상 뭐 이렇게 그, 어, 붙이고 다니는 거고, 어, 객차로 볼 때 열량 이상 이렇게 이제, 음, 그 붙이고 다니는 거를 장대한 열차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장성하다 그러면 어, 성장했다는 뜻입니다. 어린, 어린 아이가 장성해서 어른이 되다, 이런 뜻이고요. 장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긴 그런 뜻입니다. 아, 장장 아, 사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끝에 에, 앞에 무엇인가가 있고 그 뒤에 장이 붙으면 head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관장 그러면은 해당 기관의 우두머리, 부장 그러면은 해당 부, 즉 department의 head, 밑에 시장이 나와 있죠. 시장 그러면 그 시의 head, 그러니까 mayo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장 그럼 학교의 장이니까 headmaster of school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서 장자가 들어가면 해당 회사라든지 기관이라든지 단체라든지 이런 데의 head, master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찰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찰자는 살펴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서 찰자는 점을 찍고 어, 간머리 변이라고 그러죠. 해서 다시 기역자처럼 해서 삐침으로 내려보내고 그 다음에 옆으로 살짝 긋고 어, 꺾어서 내려주고 여기다 점을 두 개를 찍고 그 다음에 삐침점을 하나 찍고 역시 삐쳐서 밑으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시자입니다. 시자를 이렇게 써주는데 여기에 이렇게 삐침으로 올라간다. 그 다음에 양쪽으로 점을 두 개를 찍어주면 찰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살펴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어, 이, 이 부분, 이 부분이 인쇄할 땐 이런 식으로 쓰지만 아, 손으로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도 어, 문제없다. 이제 이렇게 보실 수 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찰자 아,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을 찍고 어, 간머리 변을 그 다음에 어, 점을 두 개를 찍고요. 그 다음에 삐침점을 찍고 삐침으로 쭉 내려주고, 그 다음에 보일 시자처럼, 근데 어, 시자하고는 다른 게 여기가 이렇게 꺾어 올라갑니다. 하고 점을 양쪽으로 이렇게 찍어준다 하면 찰, 살펴보다 그런 의미의 찰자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찰자를 쓸 수가 있다. 그러면 찰자가 들어가는 한국어 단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경찰관, 그러면 음, 실제 어떤 폭력이라든지 또는 이런 거에서 어, 사회를 안녕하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공무를 담당하는 부서를 경찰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찰관이 근무하는 곳을 경찰서라고 얘기를 한다. 감찰이라고 하는 것은 일을 제대로 하는지 살펴보는 것을 감찰이라고 합니다. 요 감찰은 규정대로 일을 하는지를 주로 살펴보는 업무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관찰이라고 하는 것은 자세히 살펴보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아니고 어, 연구를 위해서 자세히 살펴보는 것을 관찰이라고 얘기를 한다. 주로 자연과학의 한 방법론 중에 하나가 관찰이 되겠습니다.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내면, 이 관찰이 외부로 표현되는 것을 보는 거에 비해서 성찰은 내면 세계를 살펴보는 걸 성찰이라고 얘기하고요. 성찰은 철학적, 특히 동양, 한국의 철학적인 방법론으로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순찰하다라고 하는 것은 관내를 순위하면서 살펴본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어, 순찰대 중에서 특히 고속도로를 어, 살펴보는 경찰 조직을 고속도로 순찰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찰대라고 하는 것은 이게 특히 이제 군대에서 어, 적진의 동향을 살펴보기 위해서 어, 실제 그 아군 지역보다는 적군 지역에 침투해서 적정을 살펴보는 업무를 하는 스파이 조직, 이걸 군대 스파이 조직이에요. 이걸 정찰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찰이라고 하는 것은 살펴보다, 아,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사찰은 이 감찰하고 어, 유사합니다. 감찰하고 유사한데, 감찰은 공식적으로 어, 살펴보는 업무, 예를 들어서 어, 공문서를 통해서 감찰 사실을 상대방한테 알리고 공식적으로 어, 그 해당 기관, 감찰 당하는 기관의 업무가 제대로 됐는지를 보는 걸 감찰이라고 통상 얘기하는 데 반해서 사찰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은 비공식적이에요. 아직은. 그래서 사찰을 통해서 무엇인가 문제가 있다고 파악이 되면 이제 공식적으로 어, 문제 제기를 해서 경찰이라든지 검찰이라든지 이런 데서 어, 그 공식적인 음, 형사 절차를 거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사찰이 어, 사적인 조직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공적인 업무이긴 하지만 어, 이게 음, 어떤 그 확실한 정보에 의해서 그 감찰이라든지 그 조사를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어, 정보 수집 차원 정도에서, 그러니까 아, 공식적인 문제 제기를 에, 하지 않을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결과에 따라서. 그걸 사찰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고찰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선배들의 연구, 어, 특히 문헌, 그러니까 책자라든지 이런 자료, 이런 것을 통해서 연구하는 것. 연구를 하긴 하는데 이 관찰이 주로 사물을 보는 거에 반해서 이 고찰은 문서를 중심으로, 특히 책으로 발행된 책자를 중심으로 연구하는 것을 고찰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글자로 탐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탐자는 음, 발견해내다, 아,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긋고 자, 수평으로 짧게 수직으로 길게 그은 다음에 어, 올려서 하나를 쳐주고, 그 다음에 간머리인데 어, 여기 점이 없다고 해서 민간머리라고 합니다. 민간머리를 찍고 그 다음에 여덟 팔자를 이렇게 여덟 팔자 비슷한 거죠. 써주고 그 다음에 밑에 나무 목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무 목자를 이렇게 써주면 어, 뭔가를 찾아내다 할 때의 탐자가 되겠습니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 선생님하고 그 항상 함께 에, 쓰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예쁘게, 여기는 좀 서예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예쁘게 쓰는 거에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뭐 삐뚤삐뚤 해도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어, 쓰시기 바랍니다. 이때 어, 자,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썼는데 여기 뭉퉁하게 한, 한 번 썼고 여기 이렇게 삐쳐 올라가게 한 번 썼죠. 예, 여기 삐쳐 올라가게 써야 된다. 이, 이게 아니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신경 써서 어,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삐쳐 올라가고 역시 이쪽에서도 삐쳐 올려 보내고 그 다음에 민갓머리, 여기 점이 없는 거예요. 점이 없어서 민갓이라고 하는 거죠. 하고 여덟 팔자 비슷한데 여기가, 여기도 삐쳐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밑에 나무 목자 이렇게 쓰면 탐이 되겠습니다. 뭔가를 찾아내다, 발견해내다 이런 의미의 탐자가 되겠습니다. 탐색하다, 어, 발견해내기 위해서 여기저기를 살펴보는 것을 탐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탐지하다는 어, 어떤 신혼가를 찾아서 아, 여기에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낸 거예요. 탐색은 탐색해서 실패할 수도 있고 어, 찾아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탐지는 이미 파악이 된 겁니다. 정확치는 않지만 파악은 된 거예요. 그게 탐지하다. 탐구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연구하는 겁니다. 어, 관찰도 하고 상황을 살펴보면서 연구하는 것을 탐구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탐구는 곧 학문의 한 음, 아주 중요한 방법론 중에 하나다. 탐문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형사라든지 이런 공적인 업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그 인근 사람들한테 듣는 이것을 탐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탐방은 어, 살펴보기 위해서 방문하는 것, 여행하는 것, 이걸 탐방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탐방은 주로 어디에서 일어날까요? 역사적 그, 어, 장소를 가본다든지 이런 것이 모두 탐방에 해당되겠고요. 또 이 탐방이 어, 그런 의미 말고 어, 어떤 그 외교적인 음, 그 방법론으로 어, 들르는 것도 탐방이라고 어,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염탐이라고 하는 것은 몰래 살펴보는 겁니다. 상대방이 몰래 어, 그 스파이 업무를 하는 것을 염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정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주로 정탐, 물론 군대 조직에서만 하는 건 아니지만 주로 군대 조직에서 적정을 살피는 것을 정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어, 역시 어, 경찰 업무에서 피의자, 즉, 어, 이 사람이 그 사고를 친 사람으로 보이는 그 사람에 대한 조사를 하는 것도 정탐에 해당된다. 탐조라고 하는 것은 어, 특히 철새라든지 이런 자연 어, 현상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을 탐조라고 얘기를 하고, 어, 자연현상 중에서도 식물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움직이는 것들, 특히 조류, 그 새들, 이들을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어, 탐조라고 얘기를 하고요. 탐정은 형사의 업무, 경찰 중에서 어, 사법권을 가진 경찰을 어, 형사라고 그러죠. 그 형사 업무를 사적으로 하는 업무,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하는 거를 탐정이라고 어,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어, 있겠습니다. 어, 탐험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지금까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지역 또는 알려져 있긴 하지만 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지역을 조사하러 가는 것을 또는 여행하러 가는 것을 탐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세 개의 글자와 각 글자에 대한 열 개의 현실적인 단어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어, 이것들이 어, 한글 문해력을 높이는데, 그리고 한국어를 배우는 분들한테 어, 단어를 익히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Pray for Ukraine. Thank you.